요 앞에 자리가 나서 새로 옮겼어요. 바닷가 쪽으로. 조금 엉성하긴 한데 이따가 팩 찾아갖고 제대로 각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 겸 점심 먹겠습니다. 어, 햇볕은 따가워요. 선풍기 아직까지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, 낮에는. 먹어봅시다.
야, 너 요새 찍는 기술이 엄청 뭐, 어우, 어?
뭐, 무슨 아이스 먹었지.
아니, 근데 왜 뭐, 그러니까는 맨 위에 그 매점 있는데 평탄한 데 있고 주차장 있고 그,
예, 예.
나
그 밑에,
V자, V자.
찍지 마.
그 밑에였어.
아니, 얼굴 안 나가, 얼굴. V자만 해줘, 이렇게 V자.
그 밑에였어. 그 밑에.
나 너무 싫어.
오늘 V자, 오늘 구독자님의 V자.
그러니까 중간 중간에 저기가 있더라고.
아니, 얼굴 안 나오게 하면 밑으로 해야지, V자를.
할 때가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
근데 형, 형 대단하다.
V자 밑에. 그렇지, 그래. 그, 그.
올라갔다가 성운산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고.
만나
감사합니다.
살 수가 없는 거야.
구독, 좋아요.
어, 잘 수가 없어.
감사합니다.
하는 거지.
음.
그게 우리가 느껴보지 못한.
그래서 홀로.
<laughs> 어, 이, 해석을 해줘야지, 해석을.
찍지 말고.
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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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에스에프피가 뭐야?
이신아, 이런 건 또라이야.
빨리 설명을 해줘야지. 돌아, 너무한 거 아니야? 이런 울룰루루 만나. 아, 오늘 다 취해갖고 지금 다 잠자리에 들었습니다. 저만 남았.